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명차죠. 제네시스 그랜드 프라임팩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2년식 96,000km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 기록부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보시면 정말 관리하기 쉬운 은색 펄 색상이고요. 여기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때문에 외관 상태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여기 헤드라이트 아래 안개등 보셔도 백화 현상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썬팅적인 부분, 외관 상태 너무 훌륭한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요. 타이어 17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쪽에 미세한 흠집 빼고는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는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대형 배터리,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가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도 뭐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완벽하지만 이쪽 앞쪽 펜더 쪽에 붓터치 이렇게 흔적은 이쪽 두 군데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깔끔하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96,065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너무 준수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 왼편에 모드 버튼, 볼륨 조절 기능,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이렇게 풍량 올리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CD 넣는 공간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옆쪽으로 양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여기 스포츠 모드 버튼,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센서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편리하게 양쪽으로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작동도 부드럽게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연식 대비 정말 좋은 키로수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가격 너무 훌륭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